예, 제 1가원 시나로 골드하고 후지가 이제 혼식된 가원입니다. 원래 3월달에 재식한 시나로 골드입니다. 아, 이제 힘이 원래 지금 시기에 주간이 한 번 정도 올라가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은지 이제 한 3cm, 5cm 나왔네. 그만큼 야들이 에너지 소비가 많았다는 거죠. 뭐 힘들었겠죠. 이제 개우 야들이 이제 뿌리 활착을 하고 이제 자라기 시작합니다. 원래 재식한 분들이 전화가 오시는데 나무가 잘 안 자란다, 많이 죽기도 하고 막 성장이 멈췄다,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제가 봐서 원래 묘목이 성장하는 조건이 최악 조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급하게 막 비료도 지금 뿌리고 막 이렇게 해서 원래 초세 힘 좀 세게 하려고 뭐 어제 비료도 뿌리고 지금 관주도 하고 있습니다. 무조건 초기에 빨리 자라 빨리 멈춰야 되는데, 아, 원래 같은 악조건인 것 같습니다. 예, 골드. 원래 제가 2000평을 시나로 골드 심었는데, 요거는 우측에는 작년에 재식한 시나로 골드입니다. 골드가 좀 꼭지가 짧은 게 흠인데, 얘도 냉해를 입었습니다. 입어서 이제 중심화는 많이 못 달았고, 꼭지 긴 2번, 3번가를 많이 착화시키던데, 아, 힘듭니다. 이제 작년에 심은 재식 2년차 황금사과입니다. 맛있죠? 새콤달콤하게. 뭐 없어서 못 판 황금사과. 자, 특히 이 나무는 제가 직접 접목해서 나무를 키운 나무입니다. 이 묘목을 산 게 아니고 제가 접목을 해서 묘목을 키운 나무로 더 애정이 많이 갑니다. 예, 재식 2년차 황금사과 시나로 골드. 아, 얘네도 이제 조금 힘을 쓰고 있습니다. 수고가 이제 한 번 정도, 한 번도 안 되네 아직. 이거 1차 적과를 하고 2차 적과를 하는 중인데, 또 새로 심은 나무들도 막 유인하고 막 할 일이 많습니다만 제가 바빠서 이 가원은 아직까지 여력이 안 되네. 지금 오늘 어제부터 이제 첫 번째 가원 2차 적과 빠진 것들 하고 있습니다. 빨리빨리 2차 적과를 해야 됩니다.
그래 상품을 최대한 만들 수 있죠. 뭐 골드도 평균 제가 지금 20, 30개를 달아놨는데, 뭐 최종 제가 목표는 한 10개 전후 생각하고 있습니다. 10개, 10개에서 15개, 좀 센 놈은 15개. 워낙 이거는 이제 맛이 좋고 수요도 많고 하기에 제가 제 이제 중점적으로 전략적으로 재배하는 품종입니다. 예, 이거는 재식 2년차 미야비 후지입니다. 미야비 후지. 제가 이제 후지 중에 제일 좋아하는 미야비 후지, 하나후지. 작년에 심은 거죠. 이 나무들도 제가 이제 접목해서 직접 키운 애정이 듬뿍 든 나무입니다. 전정도 니콜라 달라베트 박사님의 방식으로 하셨고, 그분이 직접 한 나무도 몇 놈 있고, 다른 나무보다 애정이 많이 갑니다. 조금 착과수가 적습니다. 냉해 여파로. 마음대로 안 되는 거겠습니까? 좀 적은데 제가 일단은 토양속으로는 아무도 안 했기에 뭐 그렇게 2차 생령을 많이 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원래 같은 애 만약에 시비를 많이 하신 분들, 냉해 받으신 분들은 힘들죠. 수세 조절하고. 후지는 첫 해 수세 조절 못하면은 그 여파가 3년 갑니다. 3년. 뭐 지금이라도 뿌리를 자를 수 있는 여건이 되시면 뿌리를 자르십시오. 호르몬제 사용하지 마시고. 그래, 올라오는 양수분을 무조건 줄이셔야 됩니다. 예, 아직도 1차 적과하고 지금 빠진 게 너무 많네. 예, 여기는 제가 관리하는 네 번째 가원입니다. 미야비 재식 5년차 되는 가원인데, 뭐 한 3일 전에 이제 1차 적과를 올려갖고 거리 적과는 일부러 안 했습니다. 원래 누누이 말씀드린 동록 냉해 때문에 동록 상태나 이런 거 보려고, 모양 상태나 보려고 보면 제가 2차 적과를 하려고 거리 적과는 안 하고, 그냥 저는 원래 그 정화에 중심화를 한 70% 착과를 시켰습니다. 액화는 제가 1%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농담이 아니고 액화꽃은 수정이 거의 안 됐습니다. 전부 정화꽃에 중심화가 죽은 거는 2번 3번가. 그러니까 저희 뭐라 해야 됩니까? 그 힘이 없는 꽃은 다 죽습니다. 냉해 심한 애는 자동으로. 제가 냉해를 한 3년 겪어보니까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.
제가 몰랐을 때는 이 밭도 용감하게 또 적화제 쳤을 건데, 뭐 원래 올해나 작년, 재작년 같은 데는 그냥 꽃은 많이 피워도 안 피는 꽃들이 많이 핀다는 걸 제가 알기에 적화제는 안 하고 저는 수정을 하나 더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인공수분도 하고 벌 유인제도 하고 해가지고 그나마 조금 제가 생각을 못하는 작습니다만은 뭐 다른 분들은 원하는 숫자가 됐다는데 제가 뭐 주인은 욕심이 좀 많아서 그런가, 이 정도 나무는 제가 한 120개 정도 착과가 돼야 되는데, 그래나 원래는 안 되고 한 7, 80개. 여기서 지금 달아놓은 한 30%는 또 제가 제거를 합니다. 안 좋은 거 위주로 하는데, 하여튼 원래는 모든 과원이 다 그렇습니다. 이 밭도 나름 제가 굉장히 건강히 키우는 밭입니다. 제가 이제 3년째 시비를 안 하는 과원이고, 3년 동안 제가 여기에 이 밭은 인산칼슘, 그 게르마늄 위주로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름 제가 이제 모토가 뭐 건강한 사과를 만든다 하는 게 모토이기 때문에 나름 질소비료를 거의 안 하고 건강 인산하고 칼슘하고 게르마늄만 주는 그런 가훈입니다. 아직도 이제 가짜 꽃이 핍니다. 예, 아직도 3개짜리도 많고, 자, 이 밭은 이제 1차 적감하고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1가원부터 이제 도는 중인데, 사과가 작을 때는 열매가 안 보이다가 이제 조금 크니까 열매가 그래도 조금 보여서, 이거 처음엔 좀 실망을 했는데, 그나마 이제 주변 농가들을 보니까 거기에 비해서는 지금 뭐 많이 착과돼서 이거 마음이 좀 놓입니다. 그래 좀 많이 안 드신 분들은 좀 안타깝죠. 앞으로 원래 같은 날씨가 저는 이제 계속 된다고 봅니다. 그래 될 겁니다 아마. 이게 이제 정상적인 날씨입니다 이제부터. 자, 그에 대한 농법을 바꾸셔야 돼요. 옛날 농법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앞으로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옛날 나무도 안 되고 옛날 농법도 안 되고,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, 저는 그런 식으로 안 할 거고, 나름 제가 공부도 하면서 아직까지 실력은 부족하지만은 건강하고 맛있는 사과를 만들어 노력합니다.
하여튼 사과농사 원래 저는 원래 농사는 이제 끝났습니다. 1차 제가 좀 부족하지만은 그런대로 원하는 착과를 어느 정도는 했기에 이제 스타트는 이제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병해충 관리, 태풍, 원래 태풍도 많다 하는데 이런 관리를 집중적으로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원래 제초제도 안 쓰고 잘 안 쓰고 토양을 살리기 위해서 일부러 풀 키웁니다. 우리 옛날 어른들은, 제가 지금도 부모님하고 맨날 싸우는데, 야, 풀 안 치냐, 아, 옆에 사람 욕한대. 왜 욕하네? 깨어나다고 주인. 그래, 우리 부친은 옛날에 완전 막 사막처럼 밭을 만들었어요. 풀 하나 없었습니다. 아, 저는 그게 아니다 싶어 가지고 일부러 이제 풀을 키우고 있습니다. 풀을 정가원은 전부 다. 예, 부모님하고 농사지면 참 그런 의견 충돌이 너무 힘듭니다. 하여튼 제 나름 건강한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 토양을 살리고 제초제를 안 치면서 농사를 짓고 싶습니다. 1차 적과는 지금 완료를 했고요. 지금 1가원부터 2차 적과 빠진 거 적과를 하고 있습니다. 여도 제가 이제 냉해가 있어 가지고 예비지로 두 개를 놔뒀습니다. 불안해서 동록 상태 이런 걸 보고 한다고 지금 놔뒀는데, 이제 지금은 제가 선택을 해야 되겠죠. 이제 상태가 안 좋거나 이런 건 이제 제거를 합니다. 2차 적과를 어제부터 시작했는데 아직도 가짜 꽃이 핍니다. 원래 제가 보니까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냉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. 원래 같은 애 적화제 뿌리는 사람들이 어떤 농사를 지시려고 적화제를 뿌리는지 망하려고 뿌리신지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4월 한 달 동안 거의 잠을 못 잤습니다. 밤마다 지키고. 저는 워낙 냉해 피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냉해 피는 해는 이상한 액화들을 나무가 많이 피웁니다. 그 사과나무의 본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저는 이제 충들을, 벌들을 유인하려고 피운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 수정 안 됩니다. 근데 막 꽃만 타고 막 적화제를 뿌리시더라고. 제가 ATS는 한 4년 전, 뭐 스킹을 5년 전에 한번 제가 테스트를 나름 해봤습니다. 해봤는데 3년 동안 이렇게 냉해가 심한 해는 아이고 적화제를 피우면은 타격이 큽니다.
그 꽃이 피워도 한 제가 작년, 재작년, 올해도 마찬가지고 이래 냉해가 심해갖고 중심화 정화를 꽃이 죽으면은 나무가 똑똑해가지고 지 종자를 하나 더 퍼뜨리기 위해서 가짜 꽃을 많이 피웁니다. 근데 그게 진짜 꽃인 줄 알고 사람들은 막 적화제를 피우시더라고요. 절대 나무가 사람보다 멍청하지 않습니다. 사람보다 똑똑합니다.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냉해가 사올 때 인생 절대 적화제를 안 칩니다. 저 후지 뭐 홍로도 좀 솔직히 심했습니다. 심했지만은 지금 홍로는 아이고 아직도 여기 막 두 개, 세 개 많네요. 홍로는 그나마 이제 냉해를 입어도 뭐 2번 3번가를 달아도 그나마 키울 수 있는데, 후지는 제가 봐서는 무조건 정화의 중심화를 달아야 됩니다. 품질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. 뭐 홍로는 제가 그나마 빨리 꽃을 따고 해서 다 이제 중심화는 아닙니다. 척한데 그래도 이제 좀 어느 정도는 커버, 중심화 못지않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. 있는데 후지는 제가 해보면 안 그렇더라고요. 중심하고 2번 3번가하고 2번 3번가는 그나마 좀 낫죠. 근데 막 적화들은 품질이 나중에 수확해 보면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지금 이 홍로도 제가 보니까 좀 많네. 이제 제가 1차 적과를 다 하고 이제 2적과를 하는 중입니다. 아, 그래 지금 이제 냉해가 많은 시기는 요런 뭐 냉해에 잘 무엇이나 예, 요렇게, 예, 요렇게 이게 냉해 피해입니다. 요런 게 많아서 제가 이제 두 개를 놔둡니다. 두 개를 놔둔 이유가, 영상이 잘 안 보이네. 자, 두 개를 놔둔 이유가, 제가 거의 한 보름 전에 적과를 했는데, 요 기형가죠, 기형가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기형가입니다. 요거 때문에 제가 두 개를 놔둡니다. 예비지로. 여기 이제 지금은 이제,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골라서 적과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특히 원래 제가 이제 원래 심은 밭도 제가 말씀드릴 건데, 원래 재식한 분들도 나무들이 힘을 못 씁니다. 이제 에너지 소모를 너무 많이 했다는 거죠. 결결을 합니다. 제가 원래 심은, 원래 2000평을 재식했는데 그 밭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큼 나무들이 스트레스 많았다는 거죠.
제 나무는 이제 정상적으로 수세를 회복했습니다. 자, 이 가운도 제가 2년 동안 시비를 안 했습니다. 안 했고, 뭐 거의 질산염이었고 건강한 사과를 생산하는 게 제 목표라서 시비를 안 했습니다. 토양으로 주는 거, 엽면살포하고 관주만 좀 하고 많은데, 지금 초기 비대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시기에 잎색이 조금 연한 건 있는데, 원래 뭐 저희 가운만 그런 거고 다른 가운도 다 에너지 소모가 많다 보니까 얘들이 힘을 못 쓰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그래도 원래 이제 제 생각만큼 많이는 착과를 못 시켰습니다. 빈 가지가 좀 있습니다. 그래도 70% 원하는, 제가 원하는 70%는 착과를 시켰던 것 같아요. 원래 또 뭐 여름에 엄청난 고온이 된답니다. 자, 그래서 일소망도 미리 3년에 설치해 놨죠. 원래는 저 일소망이 뭐 역할을 충분히 할 거라 생각됩니다.